어, 정부 지원 사업, 정부 지원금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그 제안서 또는 회사 속에서 뭐 사업 계획서를 어, 쓰게 되는데, 어, 이때 우리 특허, 지식재산권을 어떻게 잘 활용할지 그에 대한 팁을 제가 좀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본인 사업이 그럴듯하게 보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제안서를 잘 작성하는 게 중요하겠죠. 이게 보통 자기 사업, 비즈니스 그 모델에 대한 시장성, 사업성, 뭐 기술성 이걸 우리가 작성을 하게 되는데, 아, 가능하면 막 포괄적인 단어보다는 상당히 구체적으로 쓰는 것을 심사위원들이 좋아합니다. 이렇게 지금부터 제 심사위원 또 제가 가끔 나가는데 그때 좀 경험을 사례 좀 설명을 드리면, 그 특히 기술성과 관련해서 어, 이걸, 어, 보통 이 제안서를 본인이 쓰고 싶은 대로 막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지원 목적에 맞는, 그쪽에 보면 그 평가표가, 평가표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심사위원들의 또 성향이 좋아하는 관심 받는 부분들을 그 발표를 하고 제안서에 들어가야지, 어, 우리가 그 이 제안을 성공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본인이 쓰고 싶은 걸 쓰는 것이 아니라 심사위원들, 그다음 평가 리스트에 있는 그 가산점이라든지 이런 걸 잘 전략적으로 활용해야 되는데,